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는 하나님과 예수님, 성령님께 찬양으로 영광 돌리겠습니다.
주는 나의 목자이시니 내가 부족함 없으리요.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어둠에 넘어져도 험한 골짜기에 쓰러져도 나와 함께하는 주로 인해 나는 두려움 없네. 내가 어두움에 넘어져도 험한 골짜기에 쓰러져도 나와 함께하는 주로 인해 나는 두려움 없네.
주는 나의 목자이시니 내가 부족함 없으리요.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어두움에 넘어져도 험한 골짜기에 쓰러져도 나와 함께하는 주로 인해 나는 두려움 없네.
내가 어두움에 넘어져도 험한 골짜기에 쓰러져도 나와 함께하는 주로 인해 나는 두려움 없네. 주는 나의 목자이시니 내가 부족함 없으리요. 그가 나를 부른 초장에 인도하시는 도다. 주는 나의 목자이시니 내가 부족함 없으리요. 그가 나를 부른 초장에 인도하시는 도다. 나 주의 집에 살리 영원히. 나 주의 집에 살리 영원 영원히. 나 주의 집에 살리 영원히. 나 주의 집에 살리 영원 영원히. 나 주의 집에 살리 영원히. 나 주의 집에 살리 영원 영원히. 나 주의 집에 살리 영원히. 나 주의 집에 살리 영원 영원히.
우리를 대표해 황정현 어린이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온라인 예배 드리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예배 드릴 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가 되게 해주세요. 빨리 코로나19 없어져서 교회 가서 예배 드리고 마스크 벗고 생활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허미정 부장 선생님께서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샬롬. 선생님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우리 친구들에게 궁금한 점이 생겼어요. 우리 친구들한테는 과연 친한 친구 이름이 뭘까 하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가장 친한 친구의 이름을 한번 불러주세요. 하나, 둘, 셋. 네, 우리 친구들한테는 이 친구가 가장 친한 친구군요. 선생님이 왜 이런 질문을 했는지 궁금하죠? 오늘 그 답을 말씀 속에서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18장 1절에서 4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찾아보겠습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기를 마침에 요나단의 마음이 다윗의 마음과 하나가 되어 요나단이 그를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니라. 그날에 사울은 다윗을 머물게 하고 그의 아버지의 집으로 다시 돌아가기를 허락하지 아니하였고 요나단은 다윗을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여 더불어 언약을 맺었으며 요나단이 자기가 입었던 겉옷을 벗어 다윗에게 주었고 자기의 군복과 칼과 활과 띠도 그리하였더라. 아멘. 오늘 설교 제목은 진정한 우정을 나눈 다윗과 요나단입니다. 여러분, 7월 30일이 무슨 날인지 알고 있어요? 7월 30일은 유엔이 지정한 국제우정의 날이에요. 사람, 나라, 문화 사이에 대한 우정을 기념하는 날이에요. 그런데 2019년 국제우정의 날을 기념하기 위해 한 특별한 영상이 제작되었어요. 이 영상은 세계 어린이를 돕기 위해 유엔에서 만든 단체인 유니세프와 방탄소년단이 함께 만들었어요. 이 영상은 우정의 진정한 의미는 무엇인가에 대해 생각해보게 해요. 여러분에게 질문 하나 할게요. 과연 우정이 무엇일까요? 친구를 진정으로 사랑한다는 것은 어떤 걸까요? 맞아요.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친구한테 주어도 아깝지 않은 것, 그것이 우정이기도 해요. 그리고 친구가 내가 곁에 있기를 원할 때 같이 함께 있어주는 것, 그것도 진정한 우정이에요. 우정을 표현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런데 조금 전에 제가 얘기한 유니세프와 방탄소년단이 만든 영상에서는 우정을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존중해 주세요. 지지해 주세요. 그리고 친절함을 보여주세요. 친구들끼리 서로 존중하고 지지해주며 친절함을 보여주는 것이 우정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영상에서는 집단 따돌림 같은 학교 폭력으로부터 고통받는 청소년들의 모습이 그려지는 동시에 그런 그들에게 따뜻한 친절의 손길을 내미는 친구들이 함께 등장하며 우정이란 무엇인지 보여주고 있어요. 사람들은 이것을 우정이라고 해요. 우정은 배려하는 마음도 있고 친절하게 대하는 것도 있어요. 하지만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진정한 우정이 어떤 것인지를 알려주세요. 오늘 그 답을 사무엘상 18장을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친구를 사랑해요. 다시 한번 할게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친구를 사랑해요. 네, 잘했어요. 사울 왕에게는 요나단이라는 아들이 있었어요. 요나단은 하나님을 사랑하며 믿음으로 나아가 골리앗과 싸워 이긴 다윗의 이야기를 듣게 되었어요. 다윗의 이야기를 들은 요나단은 다윗을 정말 멋지다고 생각하며 다윗을 자기 생명처럼 아끼게 되었어요. 왜냐하면 요나단도 다윗처럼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요나단과 다윗은 좋은 친구가 되었어요. 요나단은 자기가 갖고 있었던 갑옷과 활과 창을 다윗에게 주었어요. 하지만 자기의 소중한 것을 다윗에게 주었지만 하나도 아깝게 생각되지가 않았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다윗을 사랑했기 때문에 그것이 가능한 거였어요. 이렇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이 다윗과 요나단을 좋은 친구가 되게 만들었어요. 다윗은 사울왕이 맡기는 모든 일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마음으로 그 일을 잘 처리를 했어요. 그래서 다윗은 이스라엘의 군대 장관이 되었어요. 그리고 전쟁에 나가서 싸움을 할 때마다 계속 승리를 했어요. 다윗이 계속해서 승리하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윗을 칭찬하는 노래를 부르기 시작했어요. 다윗의 인기가 점점 높아지자 사울은 불안해하면서 다윗을 미워하기 시작했어요. 심지어 다윗을 죽이라고 신하들에게 명령하기까지 했어요.
다윗은 사울 왕이 자신을 죽이려고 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요나단에게 사울 왕이 정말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것인지를, 그게 사실인지를 좀 알아봐 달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러자 요나단은 그렇게 하겠다고 얘기를 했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다윗을 사랑했기 때문에 요나단은 위험할 수도 있지만 다윗을 돕기로 결정을 한 거예요. 다음날 아침 다윗은 사울과의 식사 자리에 나가야 했지만 나가지 않았어요. 다윗의 자리가 비어 있었지만 사울은 다윗을 찾지 않았어요. 하지만 다음 날에도 다윗이 보이지 않자 그제서야 사울은 다윗을 찾았어요. 요나단은 다윗이 가족과 함께 제사를 드리러 갔다고 사울에게 이야기했어요. 그러자 사울은 요나단에게 이렇게 말하며 화를 냈어요. 다윗이 살아있으면 너는 절대로 나를 이어 왕이 될 수 없다. 다윗은 반드시 죽여야 해. 요나단은 다윗을 죽이려는 사울의 마음을 받아들일 수 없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물었어요. 다윗이 왜 죽어야 합니까? 다윗이 죽을 만큼 잘못한 일을 한 것이 무엇입니까? 그러자 사울 왕은 아들인 요나단을 향해서 창을 던졌어요. 요나단은 이것을 보고서 사울 왕이 정말 다윗을 죽이려고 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요나단은 들에 숨어있는 다윗을 만나기 위해서 갔어요. 그리고 그들만의 신호를 통해서 사울 왕이 다윗을 죽이려고 한다는 것을 알려주었어요. 아버지 사울 왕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왜 이렇게 요나단은 다윗을 돕는 걸까요? 맞아요. 사울 왕의 이런 모습은 바른 모습이 아닌 거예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이 아닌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진 요나단은 그 마음으로 다윗을 사랑하며 그를 도운 거예요. 요나단의 신호를 받은 다윗은 조용히 나왔어요. 그리고 서로 껴안고 울었어요. 그리고 요나단은 다윗에게 작별의 말을 했어요. 우리 두 사람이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했잖아. 하나님이 나와 너의 우정의 증인이 되셔서 영원히 함께 계실 거야. 이렇게 뜨거운 작별 인사를 나눈 뒤 다윗은 사울을 피해 먼 길을 떠났고 요나단은 성으로 돌아갔어요.
여러분, 왜 이렇게 요나단이 너무나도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최선을 다해서 다윗을 도운 걸까요? 그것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다윗과 요나단이 서로 친구가 되었기 때문이에요. 요나단과 다윗은 하나님 안에서 진정한 우정을 나눈 친구가 되었기 때문이에요. 요한일서 4장 21절은 말해요. 우리가 이 계명을 주께 받았나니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또한 그 형제를 사랑할지니라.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친구를 사랑하기 원하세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친구를 사랑하는 것은 어떤 어려움이 나에게 와도 친구를 돕는 거예요. 욕심을 부리지 않고 나의 것을 나누어 주는 거예요. 그리고 어떤 어려움이 오더라도 그 친구를 위하는 마음, 그 친구를 위해 최선을 다하는 마음을 가지는 것이 또한 우정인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친구를 사랑하는 마음을 가진 그 모습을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시는 거예요. 한 주 동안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친구를 사랑할 결심이 되어 있는 친구는 선생님과 함께 외쳐볼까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친구를 사랑해요. 다시 한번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친구를 사랑해요. 네, 잘했어요. 우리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은 저희가 요나단과 다윗을 통해서 진정한 우정이 무엇인지를 배웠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그 마음으로 친구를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다고 하나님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저희가 한 주 동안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친구를 사랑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욕심 부리지 않고 친구에게 나누어 줄 수 있는 마음을 주시고요. 또한 친구의 어려울 때 함께 할 수 있는 사람이 되도록 인도해 주세요. 성령님 함께 해주세요. 이 모든 말씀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안녕하세요. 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예, 삼일교회 황명규 안수집사입니다. 여러분 지금 잘 지내고 있는가요? 예, 집에서 예배 잘 드리고 있죠? 예, 여러분들 많이 보고 싶은데 못 본 지가 좀 됐네요. 여러분들 같이 빨리 모여서 같이 어린이부도 같이 모여서 예배 드리고 또 같이 식사도 하고 그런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어요. 어린이 여러분들 빨리 만나요.
광고하겠습니다. 다음 주 예배위원은 대표기도 김여원 어린이입니다. 이번 주 목요일까지 기도 영상을 찍어서 담임 선생님께 보내주세요. 1월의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는 너희들아 강하고 담대하라. 시편 31편 24절 말씀. 아멘. 오늘의 말씀 퀴즈. 첫 번째 문제. 다윗을 자기 생명처럼 아낀 다윗의 친구는 누구인가요? 두 번째 문제. 다윗의 친구가 다윗을 자기 생명처럼 아낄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인가요? 정답은 2시 30분부터 허미정 부장선생님께 보내주세요. 정답을 보내준 친구들에게는 달란트를 주겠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조심하기. 우리 어린이부 친구들 모두 예방수칙 잘 지키고 있나요? 몸이 아프면 2, 3일 집에 머물고 사람과 사람 사이 거리두기는 필수. 외출 후에는 손을 꼼꼼히 씻으며 환기는 자주 하기. 거리는 멀어져도 마음은 가까이 하기. 코로나 예방수칙을 기억하며 언제나 하나님이 주신 몸을 소중히 여기고 다룰 수 있는 삼일 어린이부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설교 말씀을 기억하며 다윗과 요나단처럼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친구를 사랑할 수 있는 삼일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